약국에서는 아무래도 약한 약을 주로 많이 팔겠죠. 기본적인 진통제를 많이 팔고, 그리고 보통은 여러 가지 성분들이 섞여 있는 종합제제로 많이 판매가 됩니다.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약들은. 그런데 이제 병원에서 처방이 되는 진통제들은 그 목적에 맞게 단일 성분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치료 목적에 맞게 여러 가지로 나누어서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거꾸로 읽는 통증 이야기 통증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통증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의학박사 박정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전 시간에 이어서 통증 클리닉에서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코너고요. 진통제를 어떻게 먹어야 되나요? 이런 질문입니다. 어떤 진통제가 좋은가요? 약국에서 파는 진통제하고 병원에서 처방해준 진통제가 많이 차이가 있나, 이런 진통제에 관한 질문이 많이 들어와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널리 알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진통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은 우리가 통증 치료를 하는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강력한 수단은 이제 주사 치료가 되겠습니다. 신경 치료라든지 근육 치료라든지 주사 치료가 핵심 치료가 되겠고요. 그 외에 이제 부수적으로 핵심 치료를 도와주는 보조 치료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는 뭐 약물 치료도 있겠고 물리 치료 같은 것도 되겠고요. 근데 여러 가지 보조 치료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약물 치료에 대해서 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하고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약의 차이가 있냐요, 이렇게 설명이 있는데, 약국에서는 아무래도 약한 약을 주로 많이 팔겠죠. 기본적인 진통제를 많이 팔고, 그리고 보통은 여러 가지 성분들이 섞여 있는 종합 제제로 많이 판매가 됩니다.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약들은. 그런데 이제 병원에서 처방이 되는 진통제들은 그 목적에 맞게 단일 성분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치료 목적에 맞게 여러 가지로 나누어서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그럼 진통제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면 마약성 진통제와 비마약성 진통제로 나눠지게 됩니다. 마약성 진통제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마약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아편제제들 여러 가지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암 환자들이라든지 중환자들이라든지 아주 특수한 경우에 쓰고, 그것도 이제 큰 병원에서 많이 쓰는 약들이기 때문에 일반 통증 클리닉에서 마약성 진통제까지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로만 아시면 되고, 나머지 이제 비마약성 진통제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해열 진통제와 소염 진통제로 나눠집니다. 소염 진통제는 염증을 가라앉혀 주면서 통증을 같이 가라앉혀 주는 거가 되겠고요. 해열 진통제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는 없고 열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주요가 되는 해열 진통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열 진통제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아시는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약국에서 살 수 있죠. 그래서 감기 때는 해열 진통제를 쓰시게 되고요. 우리가 몸에 염증이 있어서 이제 같이 발열이 나거나 통증이 있거나 하는 경우나 이제 관절 통증이나 근골격계 질환에는 소염 진통제를 쓰게 됩니다. 소염 진통제 계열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국에서는 거의 해열 진통제 계열을 주로 많이 처방하게 되고, 저희 통증 클리닉에서는 주로 소염 진통제 계열을 많이 쓰게 된다. 그래서 염증도 가라앉혀 주면서 통증도 같이 가라앉혀 주는 두 가지 효과가 있는 이 약들을 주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소염 진통제도 종류가 많고 포텐이라 그러는데 약물에 어느 정도 진통 효과가 있나 생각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좀 약한 약부터 센 약들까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통증에는 좀 약한 약, 일반적인 기본적인 약을 쓰다가 통증이 심하거나 하면은 이제 센 약들, 통증 억제 기능이나 소염 기능이 강한 약들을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이제 분류별로 이렇게 나눠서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센 소염 진통제를 썼는데도 효과가 없을 경우에는 우리가 그 다음에 마약성 진통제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통증 클리닉에서는 주로 소염 진통제 계열을 주로 많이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소염 진통제 계열에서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고 환자의 통증 정도에 따라서 약을 쓰는 게 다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통증 치료에서는 주사 치료가 가장 메인이 되는 주된 치료가 되겠고, 약물 치료는 그 보조 수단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보조 치료들이 주사 치료를 돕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제 경우에는 주사 치료를 하고 최소 삼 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는 약물 치료를 병행해서 같이 쓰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이 듣지 않다가 주사 치료를 하고 통증 정도가 많이 감소되면 그 다음부터는 약도 듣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같이 치료하시는 게 훨씬 많이 도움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